유월 사일 수요일 큐티입니다. 제목, 걸어온 길이 곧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본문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의 지휘하에 부대별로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자손의 여행 경로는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모세는 그들의 여행 경로의 각 출발점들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들의 여행 경로는 출발점별로 이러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첫째 날 십오 일에 라암셋에서 출발했습니다. 유월절 다음 날인 그날에 그들은 모든 이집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담대하게 떠났습니다. 반면 이집트 사람들은 그들 가운데서 여호와께서 치신 사람들, 곧 그들의 모든 처음 난 사람들을 땅에 묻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신들에게 심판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숙곳을 떠나 광야 끝에 있는 에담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에 있는 비하히롯으로 방향을 돌려서 믹돌 앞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비하히롯을 떠나 바다 한가운데를 지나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에담 광야에서 삼 일 동안 이동했습니다. 그러고는 마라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마라를 떠나 엘림으로 갔습니다. 거기에는 열두 개의 샘물과 종려나무 칠십 그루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엘림을 떠나 홍해 옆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홍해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습니다. 거기에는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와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기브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하세롯을 떠나 릿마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릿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리사를 떠나 그헬라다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그헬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하라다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모세롯을 떠나 브네아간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브네아간을 떠나 홀하깃갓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홀하깃갓을 떠나 욥바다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욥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에시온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바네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의 끝에 있는 호르산에 진을 쳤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이후 가나안 땅 입구까지 이동한 사십여 년간의 여정을 정리한 목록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 여정을 기록하였고 이것은 단순한 지리적 이동을 넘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신앙의 이력입니다. 람셋에서 시작하여 모압 평야 이르기까지 사십 번에 걸친 정착지와 출발지가 나열되며 그 여정 속에는 애굽에서의 탈출, 홍해를 건넌 사건, 마라, 엘림, 시내산, 가데스 바네아 등 주요 사건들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 그리고 훈련하심이 곳곳에 스며 있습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발자취마다 새겨진 은혜의 흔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을 기록하신 하나님의 의도는 단순히 과거를 기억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은혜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실패와 돌아섬, 원망과 심판의 연속 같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서도 변함없이 인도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필요한 것마다 공급하셨습니다. 출애굽부터 약속의 땅 입구 이르기까지 모든 지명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손길을 말해줍니다. 마라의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신 하나님, 엘림의 열두 샘물과 종려나무처럼 쉼을 주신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하나님이 이 여정 속에 계셨습니다. 이 목록은 실패와 넘어짐조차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었고 결국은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 여정임을 드러냅니다. 우리 역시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의 길이 우연의 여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발자취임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삶의 여정을 하나님의 은혜로 해석하고 있습니까? 실패와 고난의 시기도 하나님의 손길로 기록되었음을 믿고 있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하나님 나라 여정은 기억으로 완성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여정을 기록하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기억을 통해 그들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단순한 목적지 도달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그 의미를 되새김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살아냅니다. 기억이 없는 민족은 미래가 없고 신앙의 여정에서 기억이 없는 자는 은혜를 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기억하는 신앙을 살고 있습니까? 감사의 기념비를 세우고 있나요? 아니면 과거의 실패만 되짚고 있나요? 하나님은 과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모든 여정 위에 자신의 신실하심을 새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발자취를 기억하고 간증해야 합니다. 오늘도 내가 살아 숨쉬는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 여정의 한 장면임을 믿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적용 질문입니다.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어떻게 기록하고 후대에 전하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조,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 인생의 걸음마다 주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광야 같고 때로는 물 없는 마라 같았지만 그 길마다 은혜가 있었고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제 삶의 여정을 기억하시고 그 안에서 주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간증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실패와 방황조차 주님의 계획 아래 있었음을 믿고 지나온 길을 통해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게 하시며 앞으로의 길도 동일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은혜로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앞으로 은혜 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